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월드컵 본선에 진출한 우리나라 축구대표팀을 응원하는 거리 응원전이 광화문 광장에서 펼쳐졌는데요. 앞서 이태원 참사라는 큰 사고가 있어서였을까요? 대규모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된 거리 응원전에서는 경찰, 소방은 물론 시민들 스스로도 안전에 만전을 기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김진중 기자입니다.
10회 연속 월드컵 본선에 진출한 축구 대표팀을 응원하기 위해 광화문 광장에 모인 붉은 악마들. 마스코트와 같은 뿔 달린 머리띠에 붉은 의상으로 무장하고 거리 응원전에 나섰습니다. 코로나19 재확산 분위기와 이태원 참사 이후 밀집 사고에 대한 우려 속에도 시민들의 발길은 속속 광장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캄캄한 밤 시간대 많은 인구가 밀집할 것으로 예상된 큰 행사인 만큼 현장에는 비상 상황을 대비한 119 긴급 상황실이 운영됐고 핸드폰을 통해서는 응원 장소 주변 인구 밀집도와 혼잡도를 살펴볼 수 있는 실시간 도시 데이터 서비스가 운영됐습니다.
광화문 광장 주변엔 시민 안전을 위한 경찰 기동대와 119 구급대가 분산 배치됐고 구급 차량의 신속 이동을 위한 별도 통행로도 마련됐습니다. 붉은 악마는 자체적으로 안전한 거리 응원 동참을 유도하며 경기 시작 전후로 틈틈이 시민 질서 캠페인을 가졌습니다.
자, 오늘 이곳 행사장 내에 도로 확보를 통해서 여유롭게 응원하실 수 있도록 응원전 공간을 마련해 뒀습니다. 응원하실 때는 확보된 도로 방향을 이용해 주시고요. 인도는 반드시 통행로로 이용해 주시길 당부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축구대표팀의 선전을 바라는 기대와 이태원 참사 이후 밀집 사고에 대한 우려가 공존한 가운데 시민들도 서로 안전간격을 유지하며 경찰과 주최 측의 안내를 따랐습니다.
저희가 성인이 된 이후에 처음으로 이런 자리가 마련된 거라서 너무 설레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여기 경찰들도 다 그 전에 있던 일 때문에 더 신경을 써주는 것만큼 저희도 이제 통제에 잘 따르고 이제 저희도 안전에 유의하면서 잘 관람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밤 10시 경기 시작 후 관전하는 군중이 많아지면서 경찰은 차량을 통제하고 차도를 확보해 시민 관람을 도왔습니다. 경찰 추산 이날 광화문광장 거리 응원에 참여한 시민은 2만 5천여 명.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의 선전 속 2시간여의 열기 띈 거리 응원전은 큰 사고 없이 마무리됐습니다. 서울시는 예선전이 열리는 28일과 12월 2일 세종문화회관 정류소 두 곳을 임시 폐쇄하고 광화문광장 정류소를 경유하는 버스 노선과 지하철역 역시 모니터링을 통해 무정차 통과합니다. BTV 뉴스 김진중입니다.